안녕 친구들. 오늘 사용할 재료를 소개할게요. 점토, 바닥판, 물감, 석고, 그리고 물, 나무 스틱이 필요해요. 이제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물속에 풍덩하는 사람이나 물고기 등을 만들어 보아요. 저는 물속에 풍덩 다이빙하는 사람의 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다른 한쪽은 미리 만들어 두었어요. 몸은 만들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미 몸은 물속에 들어갔거든요. 돌고래의 머리와 지느러미를 따로 만들어도 좋아요. 이렇게 물속에 들어간 여러 대상을 상상해 봐요. 물속에서 돌고래가 튀어나오는 것 같죠? 이제 석고를 이용해 흰 바탕에 물결 질감을 만들어 봐요. 석고가루에 물을 부어줄 거예요. 석고가루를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물을 석고가루가 살짝 잠길 정도로 부어주어요. 하늘색 물감도 섞어주어 바다의 색을 만들어요. 이제 스틱을 이용해 잘 섞어주세요. 물이 부족하면 좀 더 채워주세요. 좀 더 진한 파란색도 추가해주세요. 한 가지 색보다는 여러 색을 혼합해주는 게 좋아요. 색이 다 섞이지 않아야 다양한 질감이 표현돼요. 배경판 위에 섞어놓은 석고를 이용해 바다의 질감을 표현해봐요. 컵 속의 석고를 모두 배경판 위에 부어주고 출렁이는 파도를 표현해보세요. 거칠게 발라주면서 전체를 모두 석고로 채워주세요.
빈틈없이 싹싹 발라주세요. 이제 바다 위에 아까 만들어 놓은 다리를 붙여볼까요? 다른 한쪽 다리도 방향과 거리를 생각해서 붙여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흰색 물감을 이용해 물거품을 표현해봐요. 톡톡 치면서 파도가 만드는 하얀 물거품을 표현해봐요. 어때요? 파도의 느낌이 나죠? 물속에 풍덩 빠진 다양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